일본군 위안부 급여를 받고 강제연행 증거도 없다고 주장하는 한국인. 우리 사회는 2, 3년 전부터 위안부사기청산연대 같은 친일 극우 세력들이 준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주장은 일본 극우 세력들이 주장하는 바와 거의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들이 준동하게 된 가장 큰 이유로 해방 후 반민족행위특별조사위원회의 실패로 과거사를 제대로 청산하지 못한 것을 들고 있습니다. 위안부사기청산연대는 전범국가인 일본을 제외한 전세계에서 검증된 역사로 유엔인권위원회에서도 공인받은 위안부 문제를 부정하며 지속적으로 수요 집회를 방해해 왔습니다. 이들의 방해 활동은 국내에서 벗어나 국외로 향합니다. 위안부사기청산연대 소속인 엄마부대 대표 주옥순, 국사교과서 연구소장 김병헌, 낙성대 경제연구소 연구위원 이우연, 일본인 요시다 켄지 등 4명은 지난 6월 26일부터 30일까지 독일 베를린 미테구 소녀상 앞에서 위안부 사기는 이제 그만이라는 플래카드를 들고 구호를 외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곧바로 현지 시민단체 소속 100여 명이 항의하는 맞불 집회에 부닥쳤습니다. 현지 시민단체는 독일어와 한국어로 집에 가라, 더 배워라는 구호를 외쳤으며 위안부는 전시 성폭력 피해자가 아니다 라며 소녀상 철거를 촉구하는 4명의 모습에 분노하며 울음을 터뜨린 시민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일본인 여성연합 소속 노리 씨는 이들 4명의 시위에 대해 너무 끔찍하다, 치욕적이다, 위안부 피해에 대해서는 수천 개의 증거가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망신을 당하고 돌아온 국사교과서 연구소장인 김병헌이 이번에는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방문 목적은 나고야시에서 개최된 우리의 표현의부자유전 그 후에 전시된 평화의 소녀상 전시를 중단할 것을 요구하기 위한 것이라고 합니다. 이런 김병헌을 지난 8월 29일 석간후지라는 매체에서 인터뷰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석간후지는 김병헌을 위안부 문제의 진실을 알리기 위해 활동하고 서울 일본 대사관 앞 위안부상 철거 운동 등에도 힘쓰고 있는 역사학자라고 소개합니다. 김병헌은 일본에서의 위안부 문제의 현황과 윤석열 정권 하에서의 한일 관계에 대해 일본 여론은 최근 일부를 제외하고 위안부 문제에 무관심한 게 아닌가 싶다. 해결을 위해서는 진실을 전하고 넓혀가는 수밖에 없다며 일본 사회의 위안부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는 말을 했습니다. 또한 이완소는 합법적이었고 위안부는 이완소 경영자로부터 급여를 받고 있었으며 강제연행의 증거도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 씨는 위안부에 대해 문제의 본질은 가난이다. 가난 때문에 부모가 돈을 받고 이완소로 딸을 보낸 경우도 있다. 한국의 문제로 해결해야 한다며 일본 정부와 극우 세력들의 주장 거의 그대로를 반복했습니다. 한편 김 씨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윤 프레지던트를 비교하는 발언도 했습니다. 문 씨는 반일 비즈니스로 대통령이 되어 정권에 있는 동안 계속 선동해왔다. 윤 정권도 위안부에 대한 인식은 변하지 않았다. 한일관계 개선이 시급해 엎드려 있다고 했으며 윤 씨는 취임 100일 연설에서 한일 역사 문제에 대해 양국이 양보와 이해를 통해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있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씨는 향후 한일 관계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자 위안부 문제의 진실을 한일이 함께 이해해야 하는 진실에 근거하지 않는 한국의 요구를 일본인이 들어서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 한국에 대해 위안부 문제의 진상을 규명하라고 호소해야 한다며 철저히 일본인 시각에서의 주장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대다수 활동가라는 직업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역사의 진실이 어떻든 상관없겠지요. 반일단체는 정부로부터 보조금이 지급되고 있고 국내외에서 기부금이 모이고 국회의원이 될 수 있는 사람도 있다. 일본이 차갑게 굴면 점점 더 큰 소리로 떠들어 기부금도 벌 수 있다. 그만둘 리가 없다. 다음 댓글입니다. 관계자들은 이 문제를 소재로 해 막대한 이익을 누리고 있으니까 영구적으로 해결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일본의 화살을 돌림으로써 자국 내의 뿌리 깊고 심각한 여러 문제를 숨기는데도 사용되고 있다. 다음 댓글입니다. 위안부 문제는 외교적으로는 해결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은 그저 한국의 내정 문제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주권을 존중하고 있으므로 내정 간섭은 하지 않습니다. 세계 10위의 경제 규모를 갖고 선진적인 기술과 문화를 가진 선진국인 한국이라면 자국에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힘내세요.
다음 댓글입니다. 수요 집회를 매주 열고 일부 한국민들로부터 맹렬한 반발을 받으면서도 김씨는 열심히 하고 있다. 그야말로 진정한 애국자라고 생각한다. 좌파의 거짓말로 얼룩진 허울뿐인 애국과는 전혀 다르다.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하고 싶다. 다음 댓글입니다. 위안부 문제는 반일 비즈니스 온상이 되고 있다. 한국에 있어서는 해결되면 곤란한 문제로 오히려 이렇게 이익되는 비즈니스는 없다. 그래서 기시다 정권에서 해결해도 반드시 되풀이되고 돈은 영원히 요구된다. 기시다 씨는 일본의 친한파에 현혹되지 말고 아베 정권처럼 의연한 태도를 보여 상대하지 않는 것이다. 다음 댓글입니다. 다소나마 정상적인 분도 있네요. 일본으로서는 한일 기본조약으로 해결되었으며 2015년 위안부 합의도 불가역적으로 체결하고 이행했다. 원래는 한국 국내의 문제이며 반일을 비즈니스로 하는 패거리라고 말할 뿐이다. 이제 더 이상 사과도 양보도 할 필요 없다. 상호 이해가 아니라 한국의 일방적 이해로 해결할 문제다. 이상입니다.